오늘의 목적지인 대부도에 도착했습니다.
오토캠핑하기도 좋은 장소들이 꽤 많고, 저 방아머리해수욕장 안으로는 차가 못 들어가서 차를 가지고 차박을 하실 거나 오토캠핑을 하실 분들은 이 대부도 공원 주차장을 이용하셔서 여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아이들과 갯벌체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차를 여기에 두고 짐을 가지고 해수욕장 쪽으로 가셔서 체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오늘 주 목적이 갯벌 체험이기 때문에 차는 여기다 두고 짐을 좀 해수욕장 쪽으로 옮겨서 텐트 치고 타프 치고 오늘은 캠핑하는 것처럼 하겠습니다. 갯벌체험 하러 가겠습니다.
대부도 공원에 가는 길을 알려드릴게요. 대부도에 들어오시면 시화 방조제를 건너오시자마자 좌회전 하실 거예요. 좌회전해서 쭉 오시다 보면은 바로 왼쪽에 대부도 공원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보입니다. 오토캠핑 할 수 있게 이렇게 큰 공터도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차를 대시고 오토캠핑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
네, 지금 다 짐을 옮기고 왔습니다. 지금 날씨가 그렇게 많이 좋진 않아서 약간 쌀쌀해요. 바람도 불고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. 캠핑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화장실을 좀 보여드릴게요. 해수욕장 뒤쪽으로, 그러니까 차도 쪽으로 보시면은 화장실이 갖춰져 있고요. 화장실에 주의할 점은 <laughs> 휴지가 없습니다. 휴지 꼭 갖고 오세요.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 있고, 옆에 보시면 이제 식수대가 아니고 설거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좀 이렇게 좀 지저분해서 뭐 영상은 안 찍는 걸로. 아까 갔다 왔는데 라면하고 뭐 장난 아니더라고요. 아직 썰물 때가 아니에요. 만조 시간이 11시 11분인데 저희는 한 11시 반쯤 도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이 안 빠졌기 때문에 그동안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, 여러분도 오시기 전에 만조 시간과 간조 시간을 잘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.
제가 옷 갈아입는 동안 먼저 버리고 나갔어요. 짧은 바지로 좀 갈아입었거든요. 7부 바지로? 네, 7부 바지로 좀 갈아입었어요. 오, 양말도 벗었고 갯벌로 나가고 있습니다.
그래도 잡은 거 있나?
아니, 이제 잡으러 왔어. 이제 잡으러 왔어.
지금 잡으러. 아, 나는
많이 잡았어?
응.
보여줄 수 있어?
9마리야. 네, 물고기.
오, 물고기는
물고기는 어떻게 잡았어? 장. 아, 저쪽 물 차 있을 때 물고기 3마리에다가.
어이구.
꽃게. 길 가다가 물 가득 차 있는 데서
정말.
야, 이거 근데 왜 물이 차서 어디가 구멍인지 모르겠어.
오, 거기 물이 막 솟아오르는데 이거?
그래서 팠는데 여기 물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안 빠진다니까?
거기다가? 하지 말아봐.
Tonight is a good time to live your life and feeling free? <laughs> Okay, follow me. Follow me.
구멍을 너무 작게 뚫었네?
이거 어디 도망가?
Yeah.
Yeah. I feel like a hero. I feel like a hero.
길을 만들어줘서 물을 이렇게 저를 내보내야 되지 않아?
I feel like a hero.
아빠랑 같이 물을 내보내라!
지나가다가 너무 석양이 이뻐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어요. 오늘의 수확물. 이게 무슨 조개, 통통한 조개 8개, 납작한 조개 1개. 무슨 조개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
We look up at the stars, a perfect night to dream with you. Got 90s retro on the radio, our favorite.